안녕하십니까, 희원 선생님입니다. 자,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끝났습니다. 자, 일단 해설 강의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시험은 이런 시험이었다라는 거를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9월 평가원 모의고사 중요한 시험이었습니다. 왜?
수능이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럴 순 없어요. 60만 7천 명이 봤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수능 응시 인원에 육박하는 그 숫자가 시험을 봤기 때문에 이제 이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객관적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었다. 이 60만 7천 명 안에는 누가 들어가는 거야?
제 현역,
현역, 재학생들, 그리고
재수,
재수생들.
N수,
재학생 플러스 재수생 플러스 반수생 플러스 장수생. 장수생 있죠. 저기도 장수생 있습니다. 아주 오래 사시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까지 있기 때문에 다 봤다. 이제 다 봤어. 그래서 요 시험에서 내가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왔는지 보면은, 아, 내가 전체 수험생 중에서 사실 실력이 이 정도였구나. 재학생들 잘 들어. 7월 모의고사랑 아무 상관이 없었다고. 7월 모의고사 1등급 98 막 이렇게 나오면서 애들 평소에 막 2등급 3등급 나오던 애들도 다 맞고 하나 틀리고 막 이랬던 거야. 7월 모의고사 혹시 풀어봤어요? 재수생들이라 그걸 안 풀었는데 풀어봤어? 거의 다 맞았죠? 다 맞았죠? 그러나 9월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현장 강의하면서도 재학생들한테 7월 모의고사 신경 쓰지 마라. 아무 상관없다 이거 수능하고 그랬었거든. 9월엔 이거보다 무조건 어렵다고. 근데 애들은 7월 달에 이 점수, 점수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거지. 그게 자기 점수인 줄 알았던 거야. 그게 아니었습니다. 요게 네 점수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큰일 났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되 어떻게 시험이 출제가 되는지를 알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이제. 알겠죠? 자, 그러면 9월 평가원 모의고사 난이도가 어땠느냐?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뭐 극강이라고 할 수는 없고 약간 어렵다. 선생님이 6월 평가원 모의고사 해설 강의 때는 극강의 난이도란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9월에 이번에 등급컷 비슷하던데요? 그런데 약간 어렵다야. 왜냐? 익숙하기 때문에. 6월에는 그런 형태의 시험 자체가 완전 처음이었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시험이 이럴 수가, 다 바뀌었잖아 이랬지만 이번에는 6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기조가 이렇게 유지가 되잖아. 신유형 문제들이 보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함이 있기 때문에 그때만큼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야 정상이다. 그렇죠? 그렇지만 어려운 건 사실이야.
어려운 건 사실이야. 보니까 1등급 예상 컷이 뭐 90점, 2등급 예상 컷이 83점, 84점, 그다음 3등급 예상 컷이 75점 정도가 뜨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험인 건 맞아. 그렇지만 6월에 비해서는 여러분들한테는 어느 정도는 좀 익숙해져 있는 그런 형태의 시험이었을 것이다 이것이. 그러면 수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수능은 이보다는 약간 쉬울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1등급 컷이 최근에 90점 아래에서 1등급 컷이 형성된 적은 없어. 그러니까 국어가 요즘에 이제 좀 영어가 좀 쉽게 출제가 되잖아. 그러면은 어디선가 변별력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수학도 요즘에 보면 그렇게 어렵게 출제되지가 않거든. 국어에서 좀 변별력을 둬야 되겠죠. 영어나 수학 같은 경우는 쉽게 출제하는 이유는 사교육비 때문이에요. 영어, 수학 사교육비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근데 국어 사교육비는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맘먹고 변별력 조절하면은 국어에서 변별력을 조절하는 게 사교육 폭등도 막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그리고 한국인 아니야. 그러니까 국어에서 약간 요즘에 어렵게 출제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들로. 좀 어렵게 나온다고 해도 90점대 초반에서 1등급이 형성되는 뭐 92점 정도 그런 시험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EBS 반영률. EBS 연계가 많이 됐나요? 그렇죠. EBS 발표에 따르면 71.1%가 연계가 됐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70%가 아니죠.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체감 연계율은 한 20, 30% 정도 됐을 거야. 문학작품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작품들이 팡팡 튀어나오면서 이번에 연계 작품은 문학은 세 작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현대시 같은 경우에는 윤동주 병원 얘기하는 거는 비연계, 박목월의 나무 연계. 선생님이 수능 완성 압축 강의에서 다뤘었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소설 같은 경우에 독짓는 늙은이 소설하고 극문학, 그런데 비연계였죠. 그거. 그 다음 고전시가 같은 경우에 신흠의 방옹시여. 선생님 수능 특강 압축 수업에서 다뤘던 작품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고전소설이 이생규장전 김현감호인데 김현감호는 비연계, 이생규장전은 연계. 선생님한테 배웠던 기억이 나요? 네. 선생님 수능 특강 압축 수업에서 다뤘죠. 선생님 압축 특강을 듣는 학생들은 선생님이 모든 전지문을 다 해주진 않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없는 작품은 빼고 이제 선생님이 수업을 했었죠. 그러니까 애들이 선생님 뺀 것 중에 나오면 어떡합니까? 이런 어떤 일말의 어떤 의구심이랄까. 솔직히 있었잖아 그런 게. 솔직히 없었어? 좀 있지 않았나? 있었잖아! 그런데 6월, 9월 작년 수능을 포함해서 선생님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은 작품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도 선생님은 이제 100% 적중을 했는데 EBS 연계 지문들은, 근데 EBS에서 발표한 요 연계율은 이제 실질 연계율이라기보다는 그냥 명목상 연계율 이런 거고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요 정도가 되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지문들 나오는 거 보니까 EBS 공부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단 말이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문학 연계 됐냐 안 됐냐? 됐어요 분명히. 그것도 과학지문. 비문학 열심히 푼 사람들은 증기기관 막 이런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줄, 칼로릭설 이거 나오잖아요. EBS에 아주 유사한 내용이 있어. 아니 거의 비슷한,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내용이. 그런 지문들이 또 연계가 됐죠. 그래서 EBS는 문학만 한다라는 생각은 집어치우라. 비문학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런 거. 자, 그러면 어떻게 학습 방향을 잡아야 될 것이냐 앞으로. 근데 이번 시험이 특징적인 면들 그거를 중심으로 이제 학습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건데 일단 첫 번째, 개념 학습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년에 해. <laughs> 지금 다 돼 있어야지 이제. 개념 학습은 지금쯤이면 완벽하게 어느 정도는 돼 있어야 되고 그냥 요약된 거 보면서 정리하는 정도. 선생님 무료 특강에 개념 학습 그 필수 개념 베스트 5가 열려 있으니까 그 정도면 충분해. 그러니까 중점적으로 남은 시간 동안에 해야 될 게 무엇이냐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긴 지문 독해력. 긴 지문에 대한 독해력, 독해 연습. 요걸 하셔야 됩니다. 요 긴 지문 일단 비문학에서 한 지문이 기술 플러스 건축 지문, 그러니까 기술 플러스 예술이지. 지문이 엄청나게 길고 문제가 몇 개 있었어. 6개가 딸려 있는 거야. 익숙하지가 않아요. 읽어도 읽어도 끝이 안 나 이게. 그래서 애들이 읽다가 지치는, 또는 읽었다고 해도 그 지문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버리는 이런 지문이 있었죠. 이거 남은 시간에 연습 안 하고 맨 하던 대로만 하고 시험장에 딱 가면 그 긴 지문에서 또 망치게 돼 있어. 알겠죠? 이거 연습 중요합니다. 거기만 나온 게 아니야. 긴 지문이 딴 데서 또 나왔어. 어디야? 문학에서. 그래, 극문학 지문도 길었어. 왜냐면은 현대소설 나오고 그 다음 극 나오다 보니까 두 바닥으로 이렇게 지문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원작 소설 그 다음 극문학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런 지문도 굉장히 길죠. 그런 거에 대한 적응력. 최악의 지문이 하나가 있었어요. 마지막 지문. 마지막 지문은 수능 역사상 가장 긴 지문.
아, 그 제일 긴
제일 긴 거예요. 수능 역사상. 요거 하나 딱 이제 중국의 전기 소설 쫙 비문학 지문 하나 나왔죠. 문학사. 그 다음에 이제 김연가모. 호랑이 나오는 뭐 설화죠. 전설 그거 하나 나왔었고. 그 다음 이생규장전. 이게 다 지문이야. 여러분들 시험지 봐봐. 여기까지가 다 지문이야. 원래대로면 여기 지문하고 그 다음 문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아무리 길어도 그래 여기까지 가고 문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지문이야. 이거를 사실은 가 읽고 나서 해당 문제 풀고 나 읽고 나서 해당 문제 풀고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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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해서 풀었어야 되는데 많은 학생들이 한 방에 읽으려고 그러지. 가 읽고 어이 또 있네. 나를 또 읽고 아이고 또 있네. 다를 또 읽고 문제 풀려고 그러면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머릿속이 뒤죽박죽.
더군다나 마지막 지문은 시간이 없는데 시간에 쫓기면서 풀었을 텐데 그래서 컷이 더 내려간 거야. 난이도에 비해서 컷이 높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가 있어요. 남은 시간 동안에 긴 지문 독해 연습. 선생님, 긴 지문 독해 연습을 뭘로 합니까? 도대체 기출문제집이 없는데 이게
신영균 모의고사.
신영균 모의고사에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긴 지문 독해 연습을 그런 어떤 신유형을 다루고 있는, 꼭 선생님 게 아니어도 좋으니까 신유형을 다루고 있는 그런 문제집 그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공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뭘까요? 신유형 대비, 신유형 대비. 신유형 집중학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신유형 지문들에서 주로 많이 틀렸거든, 애들이. 신유형이라고 하는 게 크게 봤을 때 뭐가 있냐면은 일단 뭐 있니? 비문학 플러스 문법 있었잖아. 두 문제짜리 11번, 12번. 여기서 틀린 애들. 그것도 낯설어서 틀린 애들. 그렇게 어렵게 느끼진 않았는데 풀어보니까 틀린 거야. 이런 애들은 그거에 대한 익숙함이 필요한 거거든. 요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비문학 퓨전 작문 독해. 비문학 퓨전 작문. 융합 지문이죠. 그 콘크리트. 거기서 많이 틀린 학생들. 적응력이 부족한 거야, 일단. 새로운 유형에 대한. 그 다음에 또 갈래복합. 소설 플러스 시나리오. 거의 되게 쉽거든, 문제가. 근데 너무 낯선데? 라고 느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 다음 마지막. 비문학 플러스 문학. 문학사 나온 거. 비문학 플러스 문학. 이생규장전 있는 그 파트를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뭔가 나는 아직도 6월에 한번 보고 이번에 한번 더 봤지만 아직도 좀 낯설다 라는 사람들은 여기 집중적으로 연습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야, 수능에서는. 왜냐? 대다수 애들은 왜 이렇게 새로운 유형 못 보던 게 나오지? 못 보던 게 나오지? 못 보던 게 나오네? 그리고 시험장에 가. 이런 애들이 거의 90%야. 근데 지금 내 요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만은 나머지 10%가 돼야 돼. 다시 말해 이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하고 시험장에 가라는 얘기지. 알겠죠? 신유형 이거 집중해서 어떻게 대비합니까? 있어. 선생님이 아직 공개할 수는 없는데 여기서 말할 수는 없는데 있어, 그런 게. 알겠죠? 있어요. 신영균이의 강의를 주목하세요. 뭔가 나올 거니까. <laughs> 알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또 있어요. 뭐? 문제풀이는 당연히 하는 거고 EBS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 EBS 마무리 학습을 잘해야 되겠구나. 문학만? 아니지. 화법 작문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문법은 해야 돼. EBS. 그 다음에 이제 문학, 비문학. 그래서 EBS 마무리 학습을 충분히 하셔야겠습니다. 지문 연계가 되는 게 사실이니까. 알겠죠? 요거 마무리 학습 잘 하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문법은 반드시 복습을 하세요. 문법 복습을 꼭 하고 수능시험장에 가야 되겠습니다. 이건 반드시 해야 돼. 선생님, 모의고사 연습은 안 합니까? 당연히 해야지. 모의고사 연습은 제일 중요한 건데 남은 시간 동안에 이거 플러스 이 모든 것 플러스 모의고사는 어느 정도 풀어야 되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
그동안 일주일에 한 번이었겠지만 최소한 모의고사 일주일에 두 번씩 풀어. 두 번. 예를 들면 선생님 커리를 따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수능 완성의 모의고사가 있잖아. 그 수능 완성 하나, 신영균 모의고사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씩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모의고사 퀄리티 중에 가장 좋은 퀄리티가 신영균 모의고사라는 게 있어요. EBS와 신유형까지 전부 다 반영이 돼 있죠. 그래서 남은 시간에 지금 현재 1등급, 2등급인 사람들은 이거 좀 나눠서 생각해야 돼 사실은. 1회 또는 2회다. 한 번씩만 연습하면 되는 애들은 누구야? 현재 1 또는 2등급인 학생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연습하세요. 알겠죠? 근데 현재 3등급 또는 4등급인 학생들 일주일에 두 번씩 연습하세요. 그래서 그 밑엔 사람이 아닙니까? 아니야. 그 밑에 3회도 있어. 4등급 이하. 이 사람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 안에 못 푼다는 얘기거든요. 얘네들은. 요 학생들은 일주일에 3회, 다시 말하면 이틀에 한 번꼴로. 너네 이틀에 한 번꼴로 지금부터 계산해도 그렇게 많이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남은 시간 동안. 이 정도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 모의고사 커리를 1년 내내 따라오고 있던 학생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동안 좀 밀려 있었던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풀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 정도. 선생님 저는 하루에 한 개씩 풀겠습니다. 그건 안 돼. 9등급이어도 그건 안 돼. 예, 지쳐 하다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학습을 하고 시험장에 가서 좋은 결과를 얻으면 되겠습니다. 자, 총평 이 정도로 하고 우리는 해설 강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법부터 시작합니다.